올해 각 대학 졸업식, 그것은 성실의 공을 쌓은 보람의 날입니다. 그리고 젊음과 희망과 꿈이 현실과 마주서는 날이기도 합니다. 농사일로 등뼈를 휘면서도 자식들의 장래를 위해 희생한 아버지가 있을 것이요, 춘하추동 긴긴 세월을 콩나물 장수로 뒷바라지한 어머니가 있을 것입니다. 말하기 쉬워 성설의 공이라 이르지만은 거기에는 파란만장의 곡절도 많았을 것입니다. 우리는 새로 사회에 나오는 젊은이의 출발을 축하하는 동시에 지식과 덕망을 쌓은 이들이 민족의 앞장이 돼서 국가 발전에 크게 공헌할 것을 기대하는 바입니다. 국세청은 성실 근면한 세무공무원의 자세를 확립하기 위해 신풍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신뢰받는 세무공무원이 되기 위해 일차적으로 각 단위기관의 자율적인 연대 책임제를 실시하기로 결의했습니다.
겨우내 땅을 파고 또 땅속에서 밤낮없이 지하철 공사를 벌여온 현장에는 봄이 오는 길목에서도 건설의 열기를 더하고 있습니다. 서울역에서 청량리까지의 일 호선과 신설동에서 잠실까지의 이 호선 일부를 이미 개통해서 운행 중인 서울 지하철은 현재 이 호선 나머지 구간과 삼 호선, 사 호선 공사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낮은 공사비로 완벽한 지하철을 빠른 시일 내에 완공한다는 목표 아래 모두 백십오 점 삼 킬로미터의 노선을 시공 중인 서울 지하철은 대도시의 교통난 해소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될 뿐만 아니라 팔십육 년 아시안게임과 팔십팔 년 서울 올림픽 개최에 앞서서 개통을 보게 되는 것으로 우리 온 국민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오늘도 현장의 지하철 건설역군들은 투철한 사명감과 신념을 갖고 오직 인내와 성실로서 철야 작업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하철 공사 계획에 따르면 금년 말까지 잠실 운동장에서 강남역까지의 이 단계 구간을 개통시킬 예정이고, 시청 앞을 기점으로 강남과 강북을 잇는 사십팔 점 팔 킬로미터의 이 호선 나머지 구간은 팔십삼 년 말에 준공되며 구파발에서 강남 양재동까지 이십칠 킬로미터인 삼 호선과 상계동에서 사당동에 이르는 삼십 킬로미터의 사 호선은 팔십사 년에 개통됩니다.
한국일보사가 제정한 제구 회 한국연극영화예술상 시상식입니다. 이날 영화 연기상은 석화촌에 출연한 윤정희 양이 차지했습니다. 남자 연기상은 남궁원 씨에게, 연극 연기상은 수전노회 전양자 양이 받았습니다. 한편 대상은 극영화 홍살문이, 연극 작품상은 국립극단의 포로들이, 그리고 비극영화상은 국립영화제작소의 민속놀이가 각각 차지했습니다. 오천 년 역사를 자랑하는 우리나라는 전국 곳곳에 조상들이 남긴 값진 문화재가 많습니다. 이것은 지난 일월에 서울시 지방문화재로 지정된 성동구 화양동의 느티나무입니다. 일곱 그루의 느티나무 가운데 가장 큰 것은 둘레가 칠 점 오 미터나 되는 고목입니다. 이것은 또 서울대학교 사범대학 구내에 있는 향나무인데 우리는 이런 내고장의 문화재를 성의껏 보호해야겠습니다.
제오십 회 전국체전 동계 스키대회 실황입니다. 해발 칠백오십 미터의 대관령 지름의 제일 슬로프에서 열린 이번 대회에서는 활강, 대회전 등 여덟 개 종목에 전국 대표급 선수 백팔십여 명이 참가, 사흘 동안 스피드와 스릴이 넘친 열전을 벌였습니다. 이번 대회 일반부에서 강환표 선수, 대학부에서는 어재식 선수가 각각 우승을 했으며 특히 강릉의 김현숙, 김진수 양은 활강, 회전 그리고 대회전에서 여고부와 여자 중등부에서 각각 우승, 삼관왕의 영예를 차지해서 천구백칠십이 년 일본에서 열리는 동계올림픽 대회에 밝은 전망을 주고 있습니다.
해마다 봄철이면 집세가 오르는 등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이사를 가야만 했던 영세민들. 올해도 어김없이 이사철이 다가왔습니다. 그러나 올봄의 이사철은 예년과는 달리 집 없는 서름에서 벗어나는 이들이 많습니다. 한숨과 절망의 이사철이 아닌 기쁨과 희망의 새봄이 온 것입니다. 정부가 추진하는 주택 이백만 호 건설은 팔십칠 년 당시 우리나라 주택 총수의 삼분의 일에 가까운 엄청난 규모로 작년 말까지 이미 백이십만 채가 입주함으로써 집값이 안정됐고 주택 이백만 호 중 백오십만 채 이상이 집 없는 사람에게 분양돼 한 가구당 다섯 명으로 계산하면 모두 천만 명이 새 집을 갖게 됩니다.
전세값이 너무 비싼 것 같아요. 집값도 비싸고. 그래가지고 고생도 많이 했는데 이렇게 싼 값에 임대 아파트를 해주셔서 우리 다섯 식구 이제 걱정 없이 살게 돼서 참 고마워요.
아주 이렇게 잘 지어주셔가지고 이사를 오늘 왔는데요. 아, 저희가 한 십 년 동안 사글세로 살다가 이번에 이렇게 임대 아파트를 지어주셔서 이렇게 이사 오게 돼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지난 사 년간 매년 오십만 채씩 지어 이백만 호 주택 건설 목표가 지난해 구월에 이루어졌고 주택 보급률은 오 퍼센트 높아진 칠십사 퍼센트가 됐습니다. 정부는 오는 천구백구십육 년까지 매년 오십만 채 수준으로 모두 이백오십만 호를 더 건립해서 내 집 마련의 꿈이 모두 이루어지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